안녕하십니까, 강성범 라이프 앤.
이혜정이 함께하는 비즈니스!
자, 오늘은 소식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빨리 달려야 되겠네, 이정 씨.
네, 정말 빨리 달려야 됩니다.
예, 예.
정말 오늘 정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분께 빨리빨리 스피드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저도 한때는 이걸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었거든요.
뭐요?
내향성 발톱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저도 지금도 고생해요.
어? 아, 그래요?
그래서 발톱 깎을 때 굉장히 조심해서 깎습니다.
맞아요. 그게 심하지는 않아요.
요만큼씩 남겨놓고 양쪽에 이렇게. 예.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여기나 여기도 그렇고 이렇게 파고드는 게 있더라고요.
그게 짧게 깎는 사람도 이거 걸린다니까요. 내향성 발톱, 손톱.
그래서 왜 발톱깎이나 손톱깎이 말고 이게 옆에만 잘라주는 거 있어요.
아, 그런 거 있어요?
네, 여자들 네일샵 가면 해주는데 그걸 꼭 해야지만 안 그러면 발이 아파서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손톱 깎기 소개해 주려고?
아니에요. 아, 나 참나. 내향성 발톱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해요. 특히나 여성분들은 하이힐을 많이 신기 때문에 요즘에 더욱더 발이 고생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근데 그거를 방치해 두면은 나중에 다 곪거나 아니면 괴사까지 오고 보행이 힘들어져요.
썩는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아, 내 발톱이 내향성인가 아닌가 검토를 한 다음에 그걸 빨리 치료해야지만 정말 발이 너무 행복해질 것 같아요.
굉장히 아파요. 아유. 예.
그 정보를 내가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릴 테니까 오늘 꼼꼼히 잘 보셔야 돼요.
네.
내향성 발톱으로 인해 고통받는 사람들이 점점 늘고 있다는 소식. 방치했을 경우 고통은 상상을 초월한다고 하는데요. 여기 해결 방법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발톱 때문에 각종 염증과 고통에 시달리는 많은 사람들이 병원을 찾았는데요. 내향성 발톱이 뭔지 설명 먼저 들어볼까요?
네, 내향성 발톱은 선천적인 원인에서부터 발톱의 잘못된 관리, 그다음에 부적절한 신발 사이즈 등등의 원인에 의해서 이제 발생이 되고요. 증상은 가벼운 통증이나 붓기 정도부터 시작해서 좀 심각한 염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매년 10% 정도씩 환자가 증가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 2011년도 통계에 의하면 20만 명 정도가 병원 치료를 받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추정하기로는 한 500만 명 정도의 환자가 있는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실제 치료 과정인데요. 아주 작은 뭔가를 간단하게 끼우고 있습니다. 이게 뭔가요?
내향성 발톱을 가지고 있는 환자가 집에서 간단히 아픔 없이 치료할 수 있는 의료기기입니다.
이렇게 방치했을 경우 보행이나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고통이 따르게 되는데요. 불과 0.25mm밖에 되지 않는 요것을 이렇게 착용하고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어느샌가 치료가 완료됩니다. 더 자세히 들어볼까요?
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원리는 우리가 안으로 파고드는 건 바깥으로 가게 하는 겁니다. 바깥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외부적인 힘이 필요한데, 즉 제품의 탄력을 좀 탄성을 이용해서 복원 능력을 회복시켜주면 우리가 내향성 발톱을 외향적으로 만들어준다는 치료로 생각하시면 간단할 것 같습니다.
발톱에 착용하고 일상생활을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스틸 자체가 USFDA에서 인정한 안정적인 재료이고요. 그 위를 덮고 있는 탄성 회복 소자 또한 탄성력을 극대화하는데 그 장점이 있습니다. 0.25mm의 초박형 타입으로서 환자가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전혀 불편감 없이 내향성 발톱을 치료할 수 있는 그러한 의료기기입니다.
간편한 건 물론 마취 과정이 없고 고통이 없어 곧바로 일상생활까지 가능한데요. 그동안의 치료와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조각 커터술은 발톱의 일부분을 잘라줘서 파고드는 발톱에 그 염증이 생기는 부분을 일시적으로 제거를 해주는 거고요. 그다음에 모조근 근치술은 발톱이 나오는 부분에 우리가 발톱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을 페론이나 이런 여러 가지 전기 소작으로 자라지 못하게 해주는 거고요. 발조술은 발톱을 뽑는 겁니다. 이 기계로 하는 거는 조각 커터술을 이용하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부분의 파고드는 발톱 부분을 발톱을 외향적으로 들어줬기 때문에 조각 커터술을 이용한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실제 대학병원과 종합병원을 비롯한 군병원과 경찰병원 등 200여 곳에서 시행되고 있는데요.
네, 내향성 발톱 병원 치료는 보통 마취를 해서 회복 기간이 3일 정도 걸리는 그런 치료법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데요. 이렇게 하게 되면 환자들이 일상생활로 가는 데 있어서 그리고 치료에 있어서 거부감을 많이 갖게 되는데, 저희 이 새로운 제품은 환자가 마취도 없이 바로 일상생활로 유지할 수 있는 그리고 치료될 수 있는 그러한 제품을 개발하는 게 저희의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특허를 내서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실제 환자들의 만족도는 어떨까요?
옛날에 했을 때는 수술하는 것처럼 해가지고 당일날 막 마취도 하고 그래서 거의 하루는 결근을 했었거든요. 바로 일을 못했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하고 나서 바로 구두를 신었는데도 크게 불편한 것도 없고요. 솔직히 하는데 막 얘기를 언제 시작한다는 얘기 없이 하니까 다 끝났다 그러길래 이렇게 빨리 끝날 줄은 몰랐어요. 마취 같은 것도 안 하고 아프지도 않고 바로 지금 출근해도 크게 지장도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경험한 환자들로 봤을 때 예전에 대한 환자들 일단 만족도라는 건 두려움이 사라졌다고 생각이 됩니다. 환자의 두려움을 많이 줄여줄 수 있는 건, 앞으로 굉장히 발에 대한 치료에 대한 거부감이 있었던 환자들이 이 치료를 함으로 인해서 환자들이 병원을 내원할 수 있는 기회를 좀 더 늘어난 것 같고요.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빨리 돌아갈 수 있다는 장점이 돼서 환자의 만족도는 굉장히 저도 높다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좋은 결과 하루아침에 뚝딱 개발된 건 아니겠죠? 어떤 어려움이 있었을까요?
저희 제품은 국내나 또는 해외 쪽에 전혀 없던 제품이다 보니까 이 생산 공정에서 좀 어려움이 있었고요. 또 하나 내향성 발톱 치료, 이 자기가 스스로 치료하는 기구가 가장 먼저 만들어진 독일이나 일본 제품과 기술의 차이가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술의 차이를 얼마큼 줄이고 더 좋은 기술을 만들어내느냐, 또 특허를 얼마큼 또 잘 만들어 놓고 제품을 개발하느냐가 좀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고요. 현재 시점에서 보면 저희 새로 나온 제품이 기능성이나 여러 가지 편리성에서 독일이나 일본에 있는 제품들보다 월등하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
실제 수많은 병원에서 사용 중인 제품, 그 가치는 관련 특허증과 인증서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앞으로 어떤 계획이 있는지 자세히 들어볼까요?
지금 현재 미국 FDA나 유럽의 CE 인증을 앞두고 있고요. 미국에서 족부 전문의 협회에서 저희 제품을 인정을 해서 미국이나 러시아 그리고 일본의 수출이 거의 성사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계획은 전 세계에 저희 제품을 수출하는 것이 목표이고요. 또 하나 이 제품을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좀 더 기능성이 뛰어난 제품을 또 개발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발 건강을 되찾아주는 보람된 일. 앞으로도 멋진 제품 많이 개발해주세요.
저걸 착용하고 있으면은 자동적으로 치료가 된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그 0.25mm 일상생활도 가능하고 이물감도 없고.
그렇죠. 그럼요.
야, 신기하네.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더 자세하게. 그냥 보통 저처럼 좀 가벼우신 분들은 집에서 손쉽게 할 수 있고 인터넷으로 구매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탁 껴가지고 그 발톱을 이렇게 딱 감싸주면은 안 아파요. 근데 너무 심해서 병원을 가야 될 정도면은 전문의와 상의를 하시는 게 맞는데, 그렇지 않고 난 좀 가벼운 것 같아. 근데 할 때마다 걸썩거리고 좀 애리는 거 있잖아요. 왜 생소나라 뭐 애리는 정도는 집에서 손쉽게 할 수 있으니까.
애리는 거 짜증나요. 예. 자기 혼자서.
그렇죠. 인터넷 구매하셔가지고 발을 좀 편안하게 행복하게 해줘야 걷는데도 우리가 화도 안 나고 예쁜 구두를 신을 수가 있잖아요.
맞아.
네.
걸을 때 화나면 정말 짜증나죠.
맞아요.
자, 이제 뭐 전문의들도 인정한 그 치료 방법이기 때문에 이거 뭐 믿고 안심하고 그 사용해도 되겠어요.
네. 제일 좋은 건 집에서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다라는 거.
네, 라이프 앤 비즈니스 오늘 맞춰야 되는데, 아, 요즘 날씨 추워지니까 괜히 마음이 휑한 게.
네. 왜요?
달력 보셨어요?
봤죠?
2장 남았다 이제. 2장도 안 남은 거지 이제.
저 두 달 후면 마흔이야. <laughs>
난 작년에 했지 마흔.
진짜요? 축하드려요.
<laughs> 마흔이나 마흔하나나.
네.
근데 연말 되면 또 이제 나이 하나 더 먹는다. 연말 되기 전에 난 뭐 했는가 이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지금 11월 한 달이라도 열심히 알차게 보내시면요, 12월이 더욱더 편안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요즘 경기가 많이 어려워서 많은 국민들이 정말 속상해 하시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더 힘차게 용기 있는 더 큰 꿈을 계획을 세우셔가지고 2014년도 활기차게 밀고 나가면 대박이 터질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좋은 정보 많이 많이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강성모 라이프 앤 고맙습니다.
이혜정이 함께하는 비즈니스!